안녕하십니까. 제가 개망난이 정신이상자 완전히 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잭 스미스가 정신이상자다. 근데 우리 특검들 덕에 그 정신이상 완전히 개망난이들이다. 이렇게 여러 번 제가 비판했는데 오늘 최종적으로 채상병 특검 그게 이명현이가 오늘 마지막 하나 약식 기소 하나 하고 오늘 이제 끝난 겁니다. 특검이 이제 사실상 끝난 거예요. 근데 제가 최악의 역대 최악의 참사로 끝날 거다 이렇게 경고했는데 역시 이제 그 진짜 최악의 부끄러운 특검 역사상 열 명을요, 열 명을 이렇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아홉 명이 기각이 되고요. 임성근 사단장은 옛날에 그 번호를 갖다가 자기가 비밀번호를 안 풀었다가 갑자기 뭐 하나님의 뜻인가 이래가 비밀번호가 기억났다 이런 이제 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위정. 그래서 그게 그 기소 구속은 됐지만 임성근 사단장이 뭐 제가 보기에 그거 가지고 처벌되긴 어려울 겁니다. 결국 열 명의 영장을 청구해서 아홉 명이 영장 기각되고 한 명도 이게 그 저는 나중에 재판해 보면 결국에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결국 구속은요 딱 한 명 했고요. 열 명 중에. 그 다음에 기소는 한 서른 명 가까이 했는데 서른 명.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게 기소가 됐기 때문에 제가 장담하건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의 그 무죄가 대거 쏟아질 거다. 그래서 그게 그 역사상 가장 부끄러운 참사로 끝난다. 이렇게 봅니다. 이 특검이 수사한 게요. 크게 보면 이제 그 채상병이 죽었잖아요. 이걸 이제 누, 책임 있는 사람들, 이거는 원래는 이게 그 특검이 할 게 아니고 경찰이 할 거거든요. 경찰이. 근데 이걸 박정훈 대령이라는 놈이 지가 사단장까지 막 그냥 아홉 명 책임 있다고 지가 막 수사하다가 잊혀봐야 되는데 원래는 이게 경찰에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 사건 있잖아. 채상병이 죽었으니까 대민 업무 지원하다가 갑자기 그 물이 불어나가지고 불강력으로. 요 사건은 이제 그 원래 경찰이 하던 거니까 이거는 뭐 논외로 빼고 나서 특검이 이제 그 한 게 네 개로 보면 돼요. 그 빼만 네 가지로 수사를 했는데 정말 초라합니다. 크게 보면 이제 그 대통령이 격노를 해가지고 외압을 했다. 대통령이 격노를 해가 외압을 했다. 이게 하나. 그 다음에 이종섭 장관을 호주대사 범인을 도피시켰다. 도피, 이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임성근 사단장이 뭐 구명 로비를 했다. 로비를 했다. 이종호. 그때 그 김건희 사고 친한 이종호, 멋진 해병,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이종호, 또는 그 김장환 목사, 그 다음에 여의도 순복음 이영훈 목사, 이런 이제 통해서 구명 로비를 했다. 이게 세 번째, 이게 또 원래는 핵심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그 공수처가 왜 윤석열 대통령 수사를 방해하고 안 했냐, 공수처. 이런 식으로 이게 크게 네 가지로 수사를 했는데 넷 다 황당하죠.
일단 이게 가장 한 게 외압이라는 게 있잖아요. 외압이라는 거는 이제 그 대통령이 뭐 격노했다까지는 뭐 진술을 받아냈다고 격노할 수 있죠. 화낸 게 범죄는 아니잖아요. 제가 봐도 대통령은 이게 군 통수권자예요. 그런데 그 진짜 이게 대민 지원 업무하다가 불가항력으로 한 명이 죽었는데 이거 가지고 사단장까지 다 처벌하면 그럼 이게 누가 사단장 하겠냐. 대통령 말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박정훈이가 수사권도 없잖아요. 자기 수사도 안 해놨고 이게 막 그냥 아무나 그냥 업무상 과실치사다. 이러니까 이게 박정훈이 이놈이 이게 문제가 많네. 다섯 개 그 새로 새로 해서 사건의 개요만 적어서 이제 그 다시 이첩해라. 이럴 수 있잖아요. 이걸 자꾸 이게 외압이라는데, 아니, 그러면 이게 뭐 이재명이가 뭐 지시하면 전부 외압입니까? 이재명이가 뭐라고 뭐라고 감찰해라. 이건 진짜 외압이야. 이재명이가 왜 이화영 재판에서 검사들이 집단 퇴장하느냐, 감찰해라. 이거는 권한도 없어. 감찰 권한은 이게 총장한테 있고 또 이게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 사건 총장을 통해 지휘하는데 이재명이는 아무 권한이 없어. 이거는 외압이야. 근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박정훈 대령은 군 통수권자로서 이거는 충분히 군의 어떤 이게 그 업무와 관련한 군의 그 문제죠. 왜 박정훈이가 뭐 판사처럼 뭐 독립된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뭘 독자적인 수사권이 없는데 무슨 외압이야. 정당한 지휘권이죠. 지휘권. 따라서 이게 그 이 부분도 이게 그 경로까지는 어떻게 뭐 밝혀내는지 몰라도요. 그러나 이게 법리적으로 직권남용이 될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이제 그 다 이게 무죄가 나온다. 이렇게 첫째 보고요. 그 다음에 그 호주 대사, 이건 더 웃기죠. 그때, 그때 박성재 장관하고 심우정 총장이 차관, 차관이었거든요. 심우정 검찰총장까지 기소를 해버렸잖아. 박성재 장관하고. 아니, 아니 대통령 인사권자로서 그 이종섭 장관이 호주 대사로 방산이 중요하니까 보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 도주를 시켰다. 아니, 뭐 조사도 안 하고 공소해서 수사도 안 하고 있는데 출국 금지만 해놓고, 그러면 그 이종섭 장관처럼 능력 있는 유능한 사람을 그냥 계속 그냥 활용 못하고 이게 그냥 기다려야 됩니까? 천년만년. 말이 안 되잖아. 따라서 이게 그, 아니, 세상에 대사 임명을 도망을 치겠다면 도망가면 저 쌍방울의 김성태장이나 배상면 케이치그룹처럼 모르는 대로 도망가야지 도망이지. 호주 대사 같으면 하루만 한국에 오는데 하루가 뭐야? 한 일곱, 여덟 시간만 오는데 그게 무슨 도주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게 두 번째고요. 가장 처참하게 끝난 게요, 바로 이게 구명로비인데, 그거는 이제 이영훈 목사나 김장환 목사나 아무도 기소를 못했고 압수수색만 해가 개 난리친 거죠. 근데 오늘요, 마지막에 이종호, 이분도요, 이종호 그 김건희 여사 뭐 도이치 뭐 쭉 하면서 이종호 있잖아요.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멋진 해병 사이트에서 뭐 구명로비 했다고. 근데 이종호도 구명로비는 기소 못하고요.
특검 역사상 벌금 오백에 핸드폰, 자기 핸드폰을 자기 지인 차모 씨한테 시켜서 핸드폰을 부숴버렸다. 이거 가지고 이게 증거인멸을 교사했다. 그래가지고 이게 그 차모 씨는 벌금 삼백 약식. 그 다음에 이종호는 벌금 오백 약식. 이걸로 오늘 마무리한 거예요. 와, 제가 특검 역사상요, 약식 기소는 평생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있습니까? 우리 특검 역사상 약식 기소로 마무리한 거 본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더군다나 이게 증거인멸 교사나 증거인멸이라는데 아마 이종호 씨가 정식재판 청구하겠다고 합니다. 벌금이 나오면 약식 일주일 이내에 정식재판 청구하면 되거든요. 근데 왜 이게 말이 안 되느냐? 이종호 씨가 뭐 지은 죄가 있어야 증거인멸이 되잖아. 근데 증거인멸이라는 거는 핸드폰, 내 핸드폰 내가 이 자리에서 부사돼요. 아니면 내 피디 보고 핸드폰 부수라면 돼. 근데 내가 지은 죄가 있어야 증거인멸이 교사가 되잖아. 근데 이종호의 죄가 없어. 그냥 핸드폰 부수라고 시킨 게 범죄야. 말도 안 되잖아. 이러니까 개망난이 정신이상자 특검이란 거예요. 야, 이명현, 막 아무리 그 법무관이라도 출신이라도 한번 물어봐. 어떤 범죄가 있고 뭐 살인죄가 있고 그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핸드폰 부숴야 범죄가 되잖아. 근데 이종호 씨 범죄가 뭔데? 증거인멸 교사라는 거 약식 벌금, 약식 오백만 원이 다잖아. 이, 이런 무슨 황당무계한 형법에 대해서 조금만 있으면, 야, 제가 형법책도 많이 쓰고 제가 강의도 했지만 우리 척 보면 딱 오잖아요. 아, 증거인멸 교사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범죄의 증거를 인멸했냐? 이거부터 딱 따지잖아. 근데 그게 없어. 왜? 구명놈의 한 게 없으니. 근데 증거인멸 교사래. 말도 안 되는 약이죠. 도대체 무슨 범죄의 증거를 인멸하려는데 이게 없잖아요. 더군다나 이게 특검이 약식으로 기소한 거 제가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보다 보다가 진짜 이게 부끄럽다. 이게 세 번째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엉뚱한데 공처만 다 잡았잖아요. 와, 공처 두 명을 영장 청구했다가 영장이 기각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섯 명을 갖다가 기소해버렸잖아요. 공처, 오동훈이. 어, 그거 잘했다, 야. 오동훈이 좀 잡아야 그냥. 그러니까 잡으라는 사람은 이게 못 잡고요. 구명로비나 외압이나 도주나. 근데 엉뚱하게 공처를끼리 잡은 거예요. 따라서 이게 공처장 오동훈이 포함해서 다섯 명을 기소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뭐 유죄 나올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게 두 명이 영장이 기각됐거든요. 그 송창진 부장검사 위, 위증한 거 이거 뭐 오동훈이가 덮었다는 건데 제가 보기에 그 위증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변호만 했던 거죠. 송창진 그분이. 따라서 이게 뭐 아마 처참하게 결과 나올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오동훈이 좀 잡아 구속시켰으면 좋겠는데 참 이명현이가 더한데 뭐 오동훈보다 더 심한 게 이명현 개망나니 특검인데 오동훈이 잡을 수는 있겠나 모르겠네. 하여튼 오동훈이 좀 잡아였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네 가지 수사했는데 완전히 뭐 냈다 보면 황당합니다. 외압, 그 다음에 범인 도피, 범인 도피, 그 다음에 구명로비, 그 다음에 그 공수처 수사를 안 한 거. 근데 냈다 초라하게 결과 났다. 이런 특검 하려고 이게 돈을요 그만큼 씁니까? 돈을 이게 수백억씩 써가면서 이런 특검 합니까? 참 이게 부끄럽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게 이명현이가 최강욱이가 형님 형님 하는 최강욱이가 군법무관 출신이거든요. 근데 공직기강 비서관 됐잖아. 그때 아마 이게 조국당의 추천이지만 실제는 이게 최강욱이와 조국이 한 몸이거든요. 저는 최강욱이가 추천한 게 아닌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국당 통해서. 근데 아마 역대, 역, 역대 특검 중에 저는 끝나면서 약식으로 이게 벌금 오백, 삼백 하는 걸 제가 보다 보다 처음 봤고요. 보다 보다. 그리고 이 영장을 열 명을 청구해가 아홉 명이 기각되는 이것도 이게 부끄러운 거고요. 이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원래부터 수사다. 아니 세상에 해병에서 대민은 뭐 지원하다가 이게 뭐 그래 급류가 갑자기 와가지고 불광면으로 한 명이 안타깝게 죽은데 이걸 가지고 대통령 국방장관 온갖 막 서른 명이나 기소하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냐고요. 박정훈이라는 희대 소영주의 문제 하여튼 박정훈 또 이게 그 백해룡 임은정 이런 이게 공무원들 참 이게 이런 완전히 조직에 부정하는 제가 볼 때 정신 이상 이런 게 그 한두 명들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흔들리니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보고 아마 이게 저는 저는 저렇게 그 무죄가 나올 걸로 확신하고요. 이 자들이 말이야, 제가 친한 진짜 제가 존경하는 친구지만 신범철 차관은 아무것도 아니거든. 법무부 차관은 그냥 이게 대통령 전화 한 통 받고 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이 신범철 차관까지 기소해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무죄는 노겠지만 얼마나 이게 괴롭습니까? 이런 짓거리 하고 있다. 진짜 이게 그 부끄럽다 보고 앞으로 이게 그 특검이 다시 특검 받아서 심판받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